I know life ain't always fair. I still feel. 지금 현재 시각 여섯 시 사십사 분이고요. 어, 오늘은 울릉도하고 독도를 이제 출발하는 날입니다. 어, 저희가 지금 구미에서 출발하기 때문에 어, 포항 가서 여객선 터미널에서 배를 탈 거예요. 자, 그럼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이, 감사합니다. 와, 씨. 맨 마지막으로 탄다, 빨리 와. 씨. 아, 가서 확인하시고요. 네. 인사는 올라가서 하자고. 어, 흔들리네. Three hours later.
빡세네. 울릉도 가면 더 죽는다. 울릉도 가면 더 빡세. 이게 쉽게 올 수 있는 동네가 아니네 확실히. 울릉도 갔는데.
와, 부도파다.
앞에 앉아야 돼. 빨리 빨리.
아, 우리가 일 등이네.
괜찮네.
그래, 한축 싸서 나눠주세요 하면은 가게에서 봉투에 또 다시 담아서 그래.
물회는 약소.
아니, 아니야.
안 되지는데.
약소는.
아니요.
이거
약속. 여행은 먹는 게 남는 거예요.
울릉도에 도착했습니다.
예.
예. <laughs>
울릉도에서만 먹을 수 있는 물이에요.
어,
드시면 후회는 안 하지 싶어요. 이거 먹는 방법 여기 말 그대로 적힌 대로 저희는 육수가 따로 없어요. 비빔식. 나중에 밥을 여기 넣기 전에 물을 한번 조금 이렇게 찌끄리면 식고 물도 더 생기고 그렇겠죠.
음.
겨울에요?
눈 오면 애들 아무도 못 오겠는데?
학교도 못, 출근도 못 하는 거 아니에요?
출근도 못하고 애들도 안 오고.
일단 선생님이 못 나갈 거거든요. <laughs> 선생님이 출근을 못 하겠는데.
이거 약간 인간극장 거기 나오는 <laughs> 약간 그 배경인데.
아, 이거지, 이거지, 이거, 이거. 이거지, 이거.
별로 안 좋은 것 같은데.
안 개운 거 같지? 와우, 와.
어, 시원하.
어, 말 뜨거. 그러니까 들어가 보라고, 근데.
여기 깊어요? 아, 아, 깊, 아, 깊대요. <laughs>
야, 진짜 시원하다. 와, 너무 좋다.
어, 뭐야?
네.
이 층으로 올라가세요.
네.
예, 많이 해가 드릴게.
네. 오늘은 이틀 차고요. 어, 보시다시피 굉장히 날씨가 덥습니다. 거의 대부분 울릉도에 오시는 분들이 어, 이틀차에는 이제 독도를 들어가기 위해서 배가 이제 오전 열두 시, 한 시 그쯤에 이제 출발하기 때문에 어, 배를 타기 위해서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근데 저희가 숙소를 배가 떠나는 저동항 울릉도의 중심가에서 거의 한 사십 분 정도 떨어진 곳에 숙소를 잡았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은 좀 고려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조금 빨리 이동해서 이동하는 도중에 울릉도에 어, 유명한 관광지를 한 군데 정도 들리고 바로 독도 가는 배를 탈 수 있도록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이틀 차인데 <laughs> 티셔츠 예쁜데요.
오늘 가봐야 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laughs> 여기 학포항이라고 저동이랑 도동 그 울릉도 중심가에서 완전 정반대 차로 한 사십 분 정도 걸리는데 숙소를 잡으실 때는 이 점 주의하시고요.
독도 화이팅!
이제 반대쪽으로 이렇게 섬 일주하는 코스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출발.
예.
독도깨비
가자!
아, 여기 여기 지금 왼쪽에 보이는 이 데크들이 전부 다 다 정비를 해가지고 걸어 다닐 수 있게 해놨다 하더라고요.
오, 그러니까 저분들 아까 걸어오셔서 여기까지 오나?
어, 여기 엄청 엄청 길게 데크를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놨다고.
아, 서로 앉고, 안고 찍어줘. <laughs> 이런, 이런 못대가리 남자들 같으라고. 안 찍혔어, 안 찍혔어. 자, 고릴라, 고릴라. 하나, 둘, 셋. 컷! 찍어달라는데 아무도 안 찍어주고 있어. <laughs> 왜 안 찍어줘?
찍고 있어.